네, 황동현의 시선집중 듣고 계시는 지금 시각 여덟 시 십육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의혹은 케이티 내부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김 전 원내대표의 딸의 계약직 채용부터 정규직이 된 과정, 그리고 퇴사 시점에 대한 여러 관계자들의 증언이 끊이질 않고 있는데요. 이에 케이티 새노조 시민단체가 각각 김 전 원내대표를 검찰에 고발하고 나섰습니다. 채용 의혹에 대한 근거 그리고 검찰 고발 이유에 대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케이티 새노조 오주헌 노조위원장 전화 연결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케이티 새노조 오주헌입니다.
네, 위원장님. 일단 케이티가 어떤 회사인지 좀 추상적일 수 있겠습니다만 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예, 그, 잘 아시다시피 케이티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이제 통신 전문 기업입니다.
네.
네, 이천이 년에 정부 보유 지분을 전량 매각해가지고 완전 민영화된 사기업으로 이제 변했고요.
네.
그 입사 경쟁률이 한 백 대 일 넘을 정도로 이제 취업준비생들에게는 꿈의 직장이기도 하고요.
네, 그렇군요. 뭐 민영화가 됐지만 세간의 이야기로는 여전히 그 안으로 들어가 보면 공공기관 분위기가 있다, 이런 말도 있던데 어떻습니까?
네, 그것도 예, 사실입니다. 아직까지도 그런 그 내부적인 분위기나 이런 것들이 좀 남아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네. 네, 그렇군요. 이 자유한국당 김성태 전 원내대표의 딸이 케이티에 어, 특혜 채용됐다는 의혹이 제기가 됐는데요. 케이티 내부에서 먼저 시작이 됐다는 것, 이 의혹 제기가요. 어떤 의미로 보십니까?
그 올해 초에 그 강원랜드 채용 비리 사건이 한창 이제 그 오르내릴 때 그 저희가 듣기로는 이제 김성태 의원 딸이 케이티를 퇴사했다는 게 이제 사, 사내에 알려지기 시작했거든요.
네. 네.
근데 보면 계약직으로 입사를 했는데 어느 날 정규직으로 뭐 채용됐다 이런 의혹들이 있었는데 갑자기 그만둔 거를 가지고 이제 취업 비리가 드러날 것을 염려해서 사표를 낸 것인가, 낸 것이 아닌가 하는 이야기가 좀 많이 떠돌았습니다.
음. 네.
그래서 한마디로 이게 터질 게 터졌다는 이런 반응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그 의혹의 핵심과 근거, 근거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네. 그, 음, 정상적인 채용 절차를 거치지 않았다는 요 부분에 있어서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네.
네, 그 의혹이 사실인지 아닌지 여부는 그 케이티에 보관되어 있는 인사기록을 확인하면 간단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 케이티 인사기록에는 뭐 입사부터 뭐 학력이라든지 상벌 이런 건 물론이고 가족관계나 뭐 그 전적 전출 여부까지 다 기록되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퇴사했다가 계열사로 이제 재입사한 직원들의 인사 기록까지도 다 남아 있고, 심지어는 이 구십오 년에 해고됐던 했다가 이천칠 년에 복직한 직원이 있었는데, 그래 십이 년 동안이나 인사 기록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었습니다.
음. 네. 어.
그런 오히려 이제 이런 기록들이 남아있지 않다면 그것이 오히려 이상한 일인 거죠.
네, 그러면 인사기록 카드상 확인이 된 겁니까? 그 의혹의 내용들이요?
그 저희가 직접적으로 확인해 보지는 못했고요. 인사자료라는 것이 그 이 뭐 보안이나 그 이 개인정보 때문에 저희가 직접 확인하지 못했는데, 그 모 신문사의 이 자료를 보면 그 입사 시점이라든지 그 퇴사 시점, 계열사로 전적한 이력 이런 것들이 상세히 다 나와 있고요.
네. 네. 네.
그, 그것과 더불어서 구체적으로 채용 관련 자료도 저희들이 남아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그렇군요. 뭐 한마디로 이제 앞으로 검찰 수사가 개시가 되면 그 인사기록 카드가 당연히 뭐 수사 과정에서 드러날 거고요. 어, 그때는 의혹이 확실히 풀릴 텐데 지금 상황으로는 김 전 원내대표는 뭐 절대 부인하고 있습니다. 뭐 비정규직도 아닌 파견직 근로자였다. 뭐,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서 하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이런 상황에 대해서.
뭐, 그 본인 딸이 뭐 비정규직이 아니고 파견직이었다고 하는데, 그 김성태 원내대표가 한국노총 사무총장을 하셨거든요.
네. 네.
그 국회 환노위 간사까지 하신 분인데, 그 파견 노동자 자체가 비정규직의 한 형태라는 거를 모르시지 않을 텐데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모르겠고요.
네.
그 문제는 이 파견이냐 뭐 비정규직이냐 이런 게 아니고 채용 과정이 정상적인 절차를 거친 거냐 아니냐 요것만 확인하면 되는 거거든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좀 화제가 논점이 자꾸 흔들리고 바뀌고 있다라는 말씀이시죠?
네네.
네, 약간 어불성설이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일단 의혹이 공개가 되면서 수많은 청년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뭐 권력을 가졌거나 아니면 돈이 많거나 하는 그런 사람들의 자녀들이 그 부모의 영향, 배경을 가지고 이렇게 좋은 직장, 뭐 경쟁률이 수백 대 일에 달하는 직장에 취직하는 것에 대해서 좌절을 느끼고 있거든요. 이런 상황, 어, 새 노조 측에서도 동감하고 계시는 거죠?
네네. 네, 그렇죠. 그 사실 이 채용 비리 의혹이 사실이라면은 상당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지금 아시다시피 이 실업으로 고통받는 이제 수많은 청년 <clears throat> 취업준비생들이 있거든요. 이분들한테 사실 그 치명적인 범죄를 저지르는 거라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권력 있고 힘 있는 부모 밑에서 태어났다는 이유만으로 뭐 직업이 결정되고 한다면 우리 사회가 그 조선시대 신분제 사회하고 뭐가 다르겠습니까?
네, 그렇죠. 맞습니다. 뭐 지난 이십사일에 우리 케이티 새노조가 직권남용과 업무 방해 혐의로 김 전 원내대표를 검찰에 고발했죠.
네네.
마, 바로 그런 이유 때문이겠죠?
네네. 그 또 하나 이제 케이티가 이 의혹을 지금 부인하고 있는 상황이어서요.
네.
저희가 보기에는 뭐 증거를 인멸하거나 이제 조작을 시도할 우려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음.
그래서 검찰에서 신속하게 이제 압수수색을 통해서 남아있는 자료를 확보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관련 자료를 확인하면 그 김성태 의원 말대로 이게 정상적인 채용이었는지 아니면 뭐 권력을 등에 업은 뭐 취업 특혜인지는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참 그 강원랜드 문제로 인해서 국정조사를 이야기하고 그 누구보다 앞서서 채용 비리를 비판했던 그 김 전 원내대표였기에 그 배신감이 더 크게 달하는 것 같습니다. 이 정정당당하게 경쟁해서 뭐 원하는 일을 할 수 있는 공정하고 투명한 사회를, 어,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걸 텐데요. 이런 부당한 채용 과정을 밝혀내는 것 정치권이 해야 될 일이겠죠. 마지막으로 케이티 새노조의 입장 말씀해 주시고 오늘 인터뷰 마무리할까요?
네, 그 이 검찰 수사로 이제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이런 취업 비리를 정치권에서 이제 정쟁의 대상으로 삼지 않았으면 하고요.
네.
그 젊은 청년들이나 이제 실직자들이 고용 불안에 떨지 않고서도 안심하고 일할 수 있는 좋은 일자리를 많이 만드는데 정치권이 좀 힘을 모아줬으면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앞으로 진행되는 상황에 대해서도 저희 함께 마음을 모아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케이티 새노조 오주헌 위원장과 함께했습니다.